사랑하는 36만 부산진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한일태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인 여러분, 그리고 김여우 구청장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전포 1, 2동 출신 국민의힘 유제필 의원입니다. 먼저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조성에 관한 특별법안 발의를 환영합니다. 그리고 법안의 조속한 제정을 촉구합니다. 이제 우리 부산은 경제산업 분야에서 국제적 수준의 도시 경쟁력을 확보하고 교육, 생활, 관광, 환경 분야에서의 국제화 기반이 고루 갖추어진 세계 경제 중심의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국제도시로 나아갈 발판이 마련되었습니다. 특별법안에는 글로벌 허브도시의 조성에 필요한 물류, 금융, 첨단산업 기반 조성을 위한 시책 및 특구 지정 등에 관한 내용이 담겨져 있으며, 부산시는 이를 근거로 다양한 역점 사업을 적극 추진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도 부산을 글로벌 허브 도시로 만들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담겨 있는 만큼 법안 통과를 위해 총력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모든 일의 성공은 명확한 목표와 철저한 준비에서 시작된다는 비지덕계의 말이 있듯이 우리도 이러한 변화에 대항하여 선제적 준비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특별법안을 살펴보면 안 제43조부터 제48조에는 글로벌 문화관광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지원 시책 및 근거가 규정되어 있습니다. 우리 부산진구는 글로벌 관광도시로 나아갈 수 있는 잠재력이 충분히 갖추어져 있기에 부산시와 협력하여 법안에 따른 정책 추진으로 지역 발전을 이끌어야 합니다. 2022년 12월부터 23년 11월까지 1년간 약 7,200만 명이 우리 부산진구를 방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산의 중심이라는 지리적 이점과 자연환경, 근현대 역사 등 다양한 관광자원의 존재와 함께 관광 활성화를 위한 집행부의 적극적인 노력이 더해진다면 다시 찾고 싶은 스마트 관광도시 부산진구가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올해 신규로 추진하는 도심 속 자연휴양 관광벨트 관광투어버스 개발 운영 사업에 기대가 큽니다. 매력적인 코스 개발로 관광객 증대와 지역 경제 활성화까지 가져오는 도심의 핵심 관광 사업으로 추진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구는 의료관광의 성지 서면 메디칼 스트리트를 보유한 의료 중심 지역입니다. 부산 지역 의료기관의 14%가 부산 진구에 분포되어 있고 외국인 환자 유치 등을 등록기관 또한 부산시의 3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024년 신규 사업으로 외국인 단체 의료관광객 유치 인센티브 지원 사업을 추진하는 등 의료관광 활성화를 위한 사업을 확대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별법 안 제48조에도 외국인 환자 유치를 위한 지원 근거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시책에 발맞추어 예산 지원 건의 및 확보를 위한 노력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김영욱 구청장님과 공무원 여러분, 구청장님을 비롯한 공무원들의 노력으로 우리 구는 15분 도시 햇빛 챌린지 사업에 부산의 대표 모델로서 선정되어 그 저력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을 기반으로 부산이 활짝 여는 지방시대의 부산진구가 부산 대표도시로서 도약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이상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